힘이랑 체력은 자신 있어!
제가 근데 이거 어제 좀 했거든요.
혹시 방금 가격해 보여.
튜토 좀 하고 플레이 해봤는데 제가 그건 안 봤어요. 제가 캐릭터 뭐 있는지 안 봤거든요. 이게 난 제일 재밌어. 팅커. 팅커랑 팅커랑 이제 하면 처음에 얘 아미가 이제 기본 캐릭터예요. 오, 가드. 어, 가드 니값 한다. 어? 야. <laughs> 느낌이? 오! 바인더! 어, 바인더 좋은데? 어, 어 바인더 좋은데? 아웃사이더. 어, 아웃사이더 뒤에 the가 좀 괜찮아. 난 바이, 난 바인더랑 아웃사이더가 좀 어, 이렇게 있고, 일단 캐릭터는 뭐 추후에 더 나오겠죠? 일단 이렇게 있는데 어, 괜찮죠 님들? 어, 대체 어떤 게임인지 일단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아, 보시면 이렇게 세 개 중에 이렇게 스킬 골라가지고 하나하나씩 올라가서 깨는 거야. 저는 광분으로 가겠습니다.
먹을 건 없어?
뭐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자, 이걸 조작할 수 있고, 여기 밑에 게이지 보이지? 이렇게 해서 딱 강공 이런 식도 되고, 되게 이게 편해요. 조준을 막 굳이 막 마우스 막 할 필요가 없이 그냥 이게 피하면서 딱 이거만 하면 돼. 나 아마 명훈이랑 좀 이따 할 때 좀 타임 어택으로 막 빨리 깨고 이런 걸로 아마 할 것 같긴 해. 연습해왔거든? 이 새끼 또 이기면은 또 막 으스댄단 말이야. 어? 근데 마지막에 보스가 이렇게 있어.
자,
얘는 처음이라 어렵지 않아. 음, 뭐 투터치를 막아주는 건가?
발명품 보여줄까? 갖고 싶은 게 있으면 말해.
아, 이런 느낌이고.
어.
제가 왔으니
짜잔! 제가 반갑습니다.
아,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짜잔! 제...
이 몸이 가지 못하는 곳은 없지.
아!
이대로 어비스 끝까지 계속 항해다.
아, 운이 없다 그냥. 나는 운이 항상 없어 얘들아. 이게 뭘 하든 그냥 운이 없어 나는. 아! 두 번 결제됐어! 아! 아, 아니. 아, 이게, 아, 이게 우편으로 오는구나. 아, 여러분 이거 결제하면 우편으로 와요. 아! 아, 미치겠네. 아, 근데 오히려 좋아. 나쁘지 않아. 결제 태도 이렇게 해야 돼.
반갑습니다.
설마 천장이야? 설마?
경호비 특별 할인이다.
태도, 결제 태도 야무지게 했는데.
짜잔! 최강 기... 짜잔! 유능한 사장 아래에선
제가 왔으니 많은 혜택을 누리게 되시겠군요.
천장 보자. 그래, 운 없으면 천장 봐야지 뭐. 오!
짐덩어리 등장! 저기, 관심 좀 줄래?
어, 아, 근데 이쁘긴 하다. 어.
관심 달라고!
짐덩어리 등장. 짐덩어리가 있긴 하네. 내가 들어줄게! 그래! 곰! 곰 말하는 거예요, 곰. 이쁘긴 하네.
아, 미안.
어.
이대로 어비스 끝까지 계속 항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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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건가 보네.
겁먹을 것 없어.
아, 맞네. 야, 이거, 이게, 이게 있는 거네, 지금.
위험한 사람은 아니니까.
이거 없으면 없는 거네. 이제 깨달아, 깨달았어.
최고의 전사는 언제나 명예와 식사를 우선해야 해.
제발. 아, 아, 아미. 아, 아미도 이쁘긴 한데. 아, 난 바인더가 좋은데. 아, 이름 없는 거야. 이름 없는 거야. 그지? 이름 없는 거야.
커리어, 운송 시작합니다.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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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목적.
딱 하면, 아, 이름 파란색, 파란색. 그지, 그지, 그지. 딱 했는데, 딱. 아, 없어, 없어. 딱. 아, 아, 아니. 딱. 아, 진짜 미치겠네. 딱. 어! 제발, 제발. 바인더 제발, 자, 바인더 에스에스알 제발!
악몽을 꿨니? 아, 미안. 최고의 전사는
그 일단 아민 아니야? 아, 아닌가? 아미 나올 수도 있나?
교육자의 위치는
어디야? 어딨어? 뒤에 있나 보다. 어, 제발.
겁먹을 것 없어.
어, 누가 됐다, 달라.
위험한 사람은 아니니까.
야! 씨발! 어, 미안해, 미안해. 믿고 있었다고. 오케이, 다, 다 뽑았어, 얘들아. 다 뽑았어.
몸이 가지 못하는 곳은 없지.
어, 이런 느낌. 강공도 해볼까? 강공은 어떻게 나가지?
야?
오! 어, 근데 안 맞냐, 왜? 어! 어, 무슨 메테오를 떨어뜨리네?
오랜만에 실수 없이 클리어.
아, 이게 스킬 보는 맛이 있네. 이게 캐릭마다.
끝!
음, 과연 아웃사이더는?
쓰레기 인간이 나갑니다.
오! 어, 일러스트도 있어!
안녕하세요.
어! 오, 망치 뭐야? 어, 뭐냐, 이거? 아, 태그 스킬! 공속.
쓰레기도 그냥 다 없애버렸어.
아, 이게 충전되면은 태그 딱 될 때 내려오면서 스킬을 쓰네.
거구나.
이것도 잘 이용해야겠네, 이것도.
야!
망치, 망치! 얘는 충전 시간 왜 이렇게 짧냐? 어, 되게 캐릭터 좋은데? 뽑을만한데, 이거? 태그 보여줄게, 기다려봐. 딱.
어,
오, 어, 뭐야, 얘 뭐야? 어, 얘 표정이 이상한데? 이런 애였어? 오! 뭐야, 얘 잠깐 좀, 뭐, 흡혈, 흡혈인가? 어, 표정이, 그니까 얀데레 살짝? 또 왜건.
벌레도 밟으면 꿈틀하는 법이야.
어, 뭐야? 어, 이런 것도 있어? 야, 무슨 속박도 있어. 아니, 야.
나 같은 게 이길.
리가 없잖아.
아니 이거 아웃사이더 뽑아야겠는데?
봐준 거지. 분명.
이게 배틀타임 보이시죠? 이거 좀 이따 명훈이랑 이거 경쟁할 거예요.
가드가 일 티어라고?
명훈아
어, 형 hi.
한번 떠야지.
아니, 형 얼마 질렀어? 자, 나 지금 지른 중이야.
아 명훈아 너, 너 안 질러도 돼. 나 그냥 그냥 이쁜 거만 한 거야. 막 세게 안 했어.
나, 나 지금 아웃사이더 누나 뽑았어요.
아웃사이더 내 거야! 다른 애 뽑아. 야 너는 새끼야.
<laughs> 싫어, 내 거야!
너는 다른 애 뽑아야지 임마.
아니, 왜? 나도 아웃사이더 좋은데.
아 간다디야. 아니 겹치는 거 뽑으면 어떡해. 안 겹치는 거 뽑아서 다 다양한 걸 보여드려야지.
아니, 형, 그러면 형이 지금 다른 거 뽑아, 형. 아까 많이 이십만 원인가 질렀다며.
새끼 장유유서 몰라? 내가 난 이미 뽑았어.
아, 장유에서 고래장 해줄게요.
그리고 새끼 이거 안 되겠네 이거.
<laughs>
총 쓰는 애 없나?
네.
얘 총 쓰는 애 같은데. 어? 루터? 아 근데 진짜 이거는 아 섹시하긴 한데 좀 뭔가 내가 지배당할 것 같은 느낌 알죠 님들? 아니 좀 어 가드 가드 님들 가드 어때요?
<laughs>
가드가 낫지 않나 차라리? 어 가드 좋아? 어 그래 나 뽑아볼까 남은 걸로? 오케이. 아 제발.
저도 파이오니아 한번 소환해 보겠습니다.
따! 아 천장에서만 나오네. 아 운이 왜 이렇게 없지 나? 따!
어, 이거 받았나?
아 천장인 것 같아 이거. 어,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제발.
경호비 특별 할인이다.
어, 야, 나왔다 나왔다.
좋은 소생들.
야 대사부터 경호비. 아 드디어 가드 드디어 나왔네. 아
아니,
흔들림 없는 일피.
이거 어떻게 할까? 뭐 스테이지 세 개 다 할까? 아니면 하나만 할까? 세 개 다 하자.
어, 한번 더 해보자.
세 개 다. 세 개니까 세 개에서 삼 판 이 선으로 하자.
어, 세 개 다 하자.
여기서 두 개 먼저 깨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하자.
사파이선, 오케이.
어.
형 서로 전투력 패는 까고 하자, 어떤데?
어 그래 나 전투력 지금 만 육천.
네. 오, 만 육천. 나도, 나도 만 육천.
어 비슷하네.
비슷하네, 좋다, 좋다.
오케이. 자, 준비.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셋. 가보자고.
가보자고.
빨리. 오 많아. 뭐가 많아.
어, 가자. 야, 빨리 가자, 씨. <laughs> 아니, 아니, 정하는 거에 지금 전구원네, 씨.
원하는 걸 구비해라.
야, 파이오니어로 한번 밀자, 이거.
어. 아 괜찮네. 야 가드 좋은데? 아니 가드 평타 되게 좋네. 와 아, 아, 너무 좋은데?
아, 뭔가 법사 스킬 쓰, 쓰네.
됐다.
생존. 형 어디야? 나 삼, 나 삼이야, 지금.
나도 삼 왔어.
방금 삼 왔어?
어. 생존?
어, 이게 또 다르네. 그냥 죽이고 깨는 게 아니네.
매번 맵 바뀌고 뭔가 기믹이 새로 생성됨.
그니까.
생존. 오케이, 클리어 따이.
어?
<laughs>
아, 밑에 너무, 너무
괴물쥐 너, 괴물쥐 너 안 되잖아. 형 안 된다니까.
경호는 성공적으로 완수했다.
어? 가드 안 된다니까.
아, 아니, 아니, 내가 전을 좀 구웠어, 초반에.
<laughs> 오케이, 두 번째 라운드 갈까요?
오케이, go go go.
야, 똑같아 되게.
보는 눈이 있군.
오케이, 나이스.
역시 내 동료야.
뭐야? 어어 가자. 아, 처음에 전, 아, 살짝 구워버렸는데?
모든 적 처치. 어.
아, 육십이 마리.
어, 좋은데? 그냥 가드로 캐리 중. 아, 좋은 거 집었다잉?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어, 자동 사냥 중이야. 아, 잠깐만. 아니, 나 근딜인데 지금. 아,
오늘 원딜로 해야지, 이 새끼. 형이 알려줬다, 임마.
형 몇, 몇 마리 잡았어? 나 열일곱 마리.
사십 마리.
사십 마리야. 원딜 뭐야? <laughs> 가드 뭐야, 야, 뭐. 야, 씨. 아니, 얘 혼자 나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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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딱.
한 땀, 한 땀 한 땀 캐고 있다니까?
그냥 피하지 마. 오케이.
경호는 성공적으로 완수했다.
다운! 명은 다운!
그럼
배틀 타임 삼십팔 초 다운!
아니, 벌써 다운이야. 뭐야? <laughs> 아니, 원딜이 맞네, 이게.
자, 이렇게 기다리, 기다릴게, 다음 지역에서.
야, 가고 있어. <laughs> 안 돼. 어, 선택하는 거 나왔거든?
어.
그러니까 선택에서 하나, 둘, 셋 하자, 그러면.
어, 선택해서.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셋.
보는 눈이 있군.
오케이, 갑니다.
역시 내 동료야.
솔 왜건.
쓰레기의
어, 좋아요.
자, 들어가자.
반격이야.
딱, 딱, 딱. 아, 이거 찰져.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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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laughs>
피해주고.
오, 야, 무빙 뭔데? 무빙 뭐지, 이거?
끝나. 다운! 다운!
나가사키 이길 수 없잖아.
다운! 다운!
<laughs>
다운! 다운! 턱 다운! 이 분 십육 초.
아씨. 아니, 가드 지리네.
아이, 족밥 새끼, 이거. 어?
아, 그래? 형 가드 한번 보여줘. 층마다 좋은 그게 있네, 직업이.
아, 여기서 딱 보여?
즉시 발포하겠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야, 이거. 어? 그냥 방 하나 싹 쓰리 그냥.
어어어 아니, 이러니까. <laughs> 와, 이게 대박이었네.
영훈아, 총을 뽑았어야지 임마. 총 임마. 어?
아, 이 형 진짜.
지팡이가 총을 어떻게, 아, 이기나 원래?
가드 좀 부럽네?
영훈아, 이제 따뜻했으니까 형 간다. 꺼져라. 족밥년.
<laughs> 꺼지세요.
수고해라 명훈아. 아, 아이.
어, 고생했어요.
오케이. 저 오늘 여기까지. 예, 다음 일정도 있기 때문에 오늘 재밌게 했는데요. 제가 딱 보여드렸다시피 이렇게 다양한 스킬 고르면서 자기 입맛대로 딱 골라가지고 빠르게 깨는 이런 재미있는 게임이고, 이 캐릭터 일러스트도 예뻐요. 예쁘고 성우, 성우 이게 또 목소리도 좋고, 오늘 광고 주신 광고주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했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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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캐리.